님, 대표님 만약에 일억이 있어요.
응? 응.
그러면 사업을 하시겠어요? 그 돈을 아파트 갭 투자를 하시겠어요? 일억이 있다.
어떤 사업?
어떤 사업 고시원이 될 수도 있고 뭐 무아크가 될 수도 있고
사업이 낫지 않나?
그러면 일억이 있으면 우선은 사업으로 돈을 조금 더 파이를 늘릴 것 같아.
난 사업. 난 사업.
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 일억으로
응.
갭으로 살 수 있는 게 많지 않잖아.
아파트 갭, 아,
좋은 걸로. 이왕이면 살 수 있는 게,
지금 일억으로 살 수 있는 데가 좋은 데가 없어.
어, 어, 그쵸.
그, 그, 쉽지가 않아.
유근방에는 없죠.
핵심지를 못 사. 그, 그 지금은 이제 핵심지 좋은 거?
지방,
이렇게 사야 되는데 구축의 핵심지라고 해도 갭이 거의 일억 오천, 이억이거든? 그러면 못 사지.
영통 기준이죠. 일억 오천.
그치. 영통으로 했을 때.
그것도 작은 평수죠.
소형 평형으로 했을 때는 일억 언저리로 살 수는 있겠지만, 어, 나는 그 정도면 그냥 내가 지금의 이제 고시원을, 하- 고시원 같은 경우에 일억 정도면 수익이 일억에 일억 육천 정도 해가지고 일억 오, 육천 가지고 오, 육백을 순수익 오, 육백 만든다.
조금 그냥, 그냥 저,
그렇다고 치면 일억에 만든다면 한 삼백 정도 만들어. 그럼 내가 삼백을 일 년 정도 모아. 그럼 삼천육백이지. 그러면 충분히 그게 더 낫지 않나? 싶은 생각이 드는데 돈을 그러니까 돈을 불리는 속도를 조금 빨리 하고 싶은 거지. 조금 더 빨리 불려가지고 조금 큰 거를 똘똘한 거로 하고 싶은 그게 조금 더 수익률이 난 것 같아. 예전처럼 잔잔바리 이렇게 쬐끄맣게 잔 어, 갭 작은 거, 갭 작은 거 이렇게 여러 개 사는 것보다는 지금은 그 수요의 몰림 집중이 이쪽으로 가다 보니 돈이 이쪽에서 더 크게 더 이렇게 불어나는 거지. 속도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. 그래서 나 같으면 일억이 있다라고 하면 섣불리 아파트를 사기보다는 어, 수익형 조금 더 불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 같아.
그게 사업이다. 두 개 중에 굳이 선택하자면.
음, 음. 사업이라고 하면 뭐, 어, 지금 경기가 안 좋잖아. 경기가 안 좋은데 섣불리 뭐 자영업을 하거나 그러진 말고 지금 임대료 월세 수 월세 수익형으로 갈 수 있는 사업을 찾는다고 치면 고시원 사업이 좋다는 거지. 고시원이 꼭 지금 일억 가지고 섬에 그러면 일억 가지고 살 게 없어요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서울 수도권에서 찾을 수 없을 거야. 잘 잘 못 찾아. 못 찾는다고 하면 수익형으로 봤을 때 나는 어 약간의 약간 벗어난 수도권이라든지 약간 벗어난 어, 중소도시라든지 그런 쪽에서는 그 일억 가지고 충분히 삼, 사백 벌 수 있는 고시원이 있거든. 그럼 그런 고시원 찾아가지고 삼, 사백을 벌어서 그 삼, 사백을 요즘 좀 마- 좋은 장이 좋은 우리나라 장은 안 좋지만 미국 장이라든지 이티에프라든지 다른 수익형 상품으로 또 가, 보면 어떨까 싶은 거지. 그럼 불리는 속도가 커질 거고 불렸을 때 다시 또 옮겨 갈 수 있는 부동산으로 옮길 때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좀 커지는 거고.
알겠습니다.